누가 저런 거 귀신 와.
우리 1시 라이브인데? 빨리 해야겠다.
저희 1시부터 라이브예요.
<laughs>
와.
아, 그것도 라이브야?
슝슝슝슝슝슝. <laughs>
놀리는 거지.
저기 뭐야, 그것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따가 그 원영 형이랑 동현이가 선생님 요리하는 거를 양쪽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고, 예빈이가 저런 가격 구성이라든지 육우 관련 이야기, 구성 내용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 너가 좀 얘기해주고.
네.
나는
편하게 하면 돼. 그리고 시간 정해진 거 아니니까.
어느 정도 들어오면 많이 들어왔다 이거 지금 많이 보고 있다가 되나? 만?
뭐 상황에 따라 다른데 저희 할 때는
우리 많이 들어올 때는 6, 7만까지 들어왔었나?
6, 7만이요?
몇 만까지 들어왔었지 우리?
4만 명?
4만 명.
우와.
우와. <laughs> 생동감 있죠.
그 쫄깃쫄깃.
중계차 와가지고.
이따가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죠? 인사는 안녕하세요. 우리는 농벤저 스예요. 이렇게 해서 다시.
어떻게 떨려?
뭘 떨려?
지금 거짓 만분이에요. 자, 진짜 진심.
거짓말.
지금 8,900분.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농벤저 스예요.
우리는
아,
반갑습니다.
야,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라이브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저희가 라이브 쇼로 오늘 판매할 상품은 뭐냐면 소고기입니다. 소고기. 여러분들 혹시 소고기 하면 다 한우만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오늘 여러분께 판매할 소고기는 육우, 정확하게 육우입니다. 그래서 육우에 대해서 오해가 대부분 많은데 오해하시는 부분이 육우가 수입 고기냐? 아닙니다. 국내에서 생산되고 국내에서 도축되고 있는 국내산 고기고 냉동이냐? 냉장으로 주로 유통되고 있고 냉동으로 유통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육은 절대 아니고 고기용으로 잘 키운 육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사실 육우 농가를 위해서도 그러지만 오늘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활용할 수 있는 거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불고기 재는 걸 알려드릴 거고,
지금 잠깐 쓱 지나가는데 불고기 냄새 확 났는데.
자, 일단은 파를 잘게 잘게 반을 갈라서
반을 갈라서?
자, 우리 곽동연 씨의 칼질 보겠습니다.
이렇게 반 갈라야 돼?
아, 이게 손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오.
파만 썰어도 칭찬을 해주시는 맛남의 광장.
아, 파썰기 라이브 세계 최초 아닌가요?
자, 일단 받자마자 여러분들 불고기 팩을 그대로 뜯어서
자,
엄청 신선해 보인다.
자, 요거 중요하죠.
그래서 믹싱볼에 넣으시고
이거 어떻게 뜯는지.
자,
다져놓은 파 이만큼.
파를,
파는 이거보다 더 한 주먹인데 더 넣으셔도 돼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 반 넣은 거예요. 반 넣었어요. 반. 자, 간마늘이죠. 간마늘 2큰술 정도.
네.
다진 마늘 2큰술. 그 다음에 간장. 간장은 진간장 쓰시면 돼요. 진간장 보세요. 500g 기준이에요. 그 다음에 불고기에 설탕을 안 넣을 순 없지요.
무조건 들어가야지.
자, 생각보다 되게 조금해죠. 그래서 물엿 한 숟갈,
야, 설탕 다음에 물엿.
물.
만약에 물엿이 없으면 설탕량을 늘리면 되나요?
설탕량 늘리면 돼요. 전혀 문제 없어요.
오.
물엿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설탕 쓰시면 돼요.
지금 이거 불고기 부위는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자, 못 드리겠고. 오늘 부위가 어디지?
오늘은 목심입니다. 기름기가 굉장히 적은데 그 식감도 좋고 또 거기에 지방 없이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이 목심만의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자, 재료를 다 넣어주시고 마지막에 이게 맛술이에요. 맛술. 맛술. 맛술 종류가 되게 많아요.
예, 예.
시큼한 맛 나는 거 말고 술 맛 나는 맛술 사세요.
술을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집에 맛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맛술 없으면 넣지 마세요. 이렇게 잘 주물러 주시면 돼요.
요렇게 한 다음에 뭐 재우거나 이런 거 없이 바로 요리가 가능한 건가요?
이거 바로 먹을 거예요. 우리 바로 먹을 거예요.
아,
아, 그래요?
바로 먹을 거예요. 바로.
바로 먹는 건가요?
야, 그러니까 내 콧구멍을 보여주면 어떡하냐.
아니, 얼굴을 보고 얘기해야 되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한 다음에 식성에 따라서 후춧가루 있죠.
네.
후춧가루.
후춧가루.
후추,
후춧가루를 살짝 보세요. 톡, 톡, 톡. 이거 이 구멍으로 톡톡톡이에요. 이 구멍으로 톡톡 하면 난리 나요. 사고 나요.
너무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큰일 나요. 큰일 난다고. 자, 이 구멍 아니에요? 요쪽이에요. 요쪽. 알았죠? 요쪽. 자, 한 다음에 마무리 참기름을 꼭 넣어야겠죠.
엄청 맛있어요.
참기름 숟갈.
참기름. 아, 참기름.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와, 진짜 간단하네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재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드시면 되는데 참고로 이거 봉지 좀 줄래?
지퍼백을 드리려나, 비닐백을 드리려나.
3인분이나 4인분 충분히 나와요. 그런데 만약에 사람이 얼마 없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양념한 다음에 잡어.
이래가지고 그냥 다 하라고 한 거구나.
그렇죠? 이 양념을 한 거를 자, 이렇게 지퍼백이나 넣으셔서
아, 이렇게 납작하게 하는 건
보관.
아.
왜 그런 거예요?
이래야 빨리 급속 빨리 열고 빨리 녹아요.
아하.
절대 덩어리를 뭉쳐서 하면 나중에 녹일 때도 힘들고 이거 이 상태로 녹인다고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맛없어요. 그래서 가능한 얇게.
그리고 저도 요거를 선생님한테 배워서 해봤는데 요거 하면 뭐가 좋냐면은 예를 들어서 반만 먹고 싶다. 그러면은 반만 딱 분들어뜨리면 돼요.
야, 이쁘게 떡 분지르면 돼.
아.
이쁘게 이쁘게 해봐.
네모나게.
자, 여러분들이 불고기 갖고 뭐 해먹을 거냐면 빵에다가 샌드위치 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1인당 하나씩 빵에다가 고기하고 양파 올리시고 위에 케첩 올려서 맛있게 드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음식은 사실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수분이 있으면 안 되고 수분이 없을 정도로 바싹 볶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우리 하늘이 굉장히 맑고 덥네요.
동현아 하면서 이거 잘게 잘게 잘라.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네.
최대한.
와, 자 지금 동현 씨가 지금
동현이 곽동현 씨가 지금 알겠습니다.
야야야, 저 뭐, 최대한.
아, 오늘 네.
와, 자 지금 동현 씨가 지금
동현이 곽동현 씨가 지금
야야야, 저 뭐, 저 뭐야, 누가 저러, 귀신 와!
와!
야야야, 저 뭐, 저 뭐야, 누가 저러, 귀신 와!
지금
와! 자, 이거 실화냐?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자, 지금 바람 때문에 넘어갔어요. 형님 그거 세우면 안 될 것 같아요.
돈 좀
돈만 챙기세요, 돈만. 이거 꺼졌어. 이거 꺼졌어, 꺼졌어. 이거 꺼졌어요, 꺼졌어.
이거 다시 꺼지면 된다는데?
라이브 꺼졌어.
손이
라이브가 꺼졌어, 라이브가 꺼졌어요. 라이브가 꺼졌어요.
어머, 어머, 어머. 저희 볶고 있을까요, 선생님? 제가 볶고 있을까요?
하나, 이 후라이팬 넣어갖고 와.
네.
후춧가루 살짝 살짝 뿌려줘.
톡톡톡 몇 번이요?
세 번.
톡톡.
선생님, 빵을 이거 그대로예요? 아니면 반 갈라져 있네. 반
갈라져 있을걸, 반.
여기 갈라진 거를 위로 올라오게.
맞아. 아, 나 이 빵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부들부들하니 맛있잖아요.
아우, 맛있겠다. 내가 한 거보다 더 맛있는 냄새. <laughs> 맛있겠다.
자, 양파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한 요 정도씩만 넣으시면 돼. 빵 안에 너무 많이 넣으면 맛없어요. 맛없는 게 아니라 고기를 많이 드셔야지. 고기를 많이 드릴 테니까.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두 개.
드리면 돼.
아, 여기 넣어서
본인들이 직접 DIY를 해서 드시는 게 재밌어요.
자, 이렇게 반으로 달려 있고요. 아, 여기 종이가 있구나. 자, 보면은, 자, 비닐 장갑, 이 장갑으로 취향껏 이렇게 조리해서 여기 넣어서 드셔보시면 돼요.
케찹이랑 있으니까 다 같이 드시면 됩니다.
선생님, 빵에 마요네즈 발라 먹으면 맛있는 건가요?
마요네즈를 먼저 빵 맨 밑에 마요네즈를 먼저 바르시고 그 위에 고기 올리시고 그 위에 양파 올리시고 그 위에다가 케첩 올려서 드시면 돼요.
선생님 추천은 빵에 먼저 마요네즈를 바르신 다음에 양파랑 불고기 올리시고 위에 케찹 뿌려서 드셔보시라고 하시는데 그 선생님 취향이라 네. 드시고 싶으신데.
아, 돌아왔나요?
다시 켜졌어요.
죄송합니다. 참 기술상의 문제로 예, 저희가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사고가 있었는데 기다려주시고 계셨네요. 지금 저희 하지만 계속 진행 중이었습니다.
네.
네.
자, 선생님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세 번째 요리로 고기 세 번째 남은 거에다가 약간 찌개처럼 물하고, 물 그냥 넣으시면 싱겁잖아요. 물에다 간장하고 설탕을 좀 타서 달짝지근한 간장물을 만드셔서 약간 찌개처럼 만드셔서 덮밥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거거든요. 세 번째 거는 덮밥 만드시는 거. 자, 달짝지근한 물을 넉넉히 넣어서 찌개처럼 끓이고 있죠. 거기에다가 버섯 넣으셔도 되고 양파도 넣으셔도 되고 양파 넣으시고. 자, 위에다가 여러분들 달걀 있죠, 달걀. 자, 이렇게 해서 큰 다리면 안 돼.
투하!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끝이 아니라 이후에다가 파 마무리로 달걀이 살짝 덜 익었을 때 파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달걀이랑 파랑 붙어갖고 애들이 못 골라내요.
<laughs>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덮밥같이 되는 겁니다.
전골 느낌도 약간 나고요.
아, 뜨거워.
와, 이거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야, 이건 뭐, 어우.
더운데 그 와중에서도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세요? 다른 소고기랑 비교했을 때 맛이 어떠세요? 이것도 너무 맛있죠?
잘 모르겠어요. 구분은 잘 못하겠어요.
그쵸?
이거 육우인지 한우인지 이런 건 모르겠죠. 근데 이게 사람들이 육우에 대해서 약간 좀 그 선입견 혹은 좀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어서 사실 그거를 좀 풀어주려고 저희가 하는 거거든요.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 편하게 소고기를 더 자주 먹을 수 있으니까 육우 예, 많이 관심 가져주십시오.